저는 사람이 상황이 어렵더라도 신념으로 싸워야 된다. 이것이 진정으로 자신이 믿는 가치에 대한 헌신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기독교를 보면 예수님이 몇 되지 않은 제자, 그 중에서도 배신자가 나왔지요. 그런 사람을 데리고 그 직업도 다 변변찮지요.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려서 순교하면서까지 전파한 그 사람의 가치가 지금 서구 세계를 휩쓸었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순수한 열정과 신념 외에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자, 오늘날 이 한국의 보수를 보면 참 열심히들 해요. 근래에 보기 드문 이 국가 체제를 지키고자 하는 노력, 그리고 친북화되어가는 이 한국 사회에 대한 우려, 또 사회주의 경제처럼 되어가는 이 막가파 파퓰리즘에 대한 저항, 이런 것들이 이번에 윤통 탄핵 국면에서 진짜 유례 없이 터져 나와서 결집을 했습니다. 여기에 이공삼공들도 가세하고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싸움의 방향에 있어서 그걸 흐리는 일들이 좀 있습니다. 싸움은요, 목표가 정확해야지 목표를 흐린 채 희망회로 주술을 돌리면요, 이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수 내부에서 윤통 탄핵 기각시켜서 복귀해서 종북 좌파를 척결하는 것 외에 또 다른 이야기는 지금 필요가 없지요. 그런데 국민의힘을 중심으로요, 대선 후보 누가 세미나에 갔는데 뭐 사십팔 명이 모였다, 누가 갔는데 오십팔 명이 모였다, 한동훈이 책을 낸다, 홍준표가 나만한 대선 후보 없다, 이렇게 지금 벌써요 대선 경쟁을 시작했습니다. 저는요, 참으로 치졸하다고 보다. 어떻게 보면요, 윤통이 빨리 탄핵되어서 쫓겨나야 자기들이 빨리 대선 경쟁에 나설 수 있다고 물뜨고 빌지 않았을까. 윤통이 힘 있을 때 윤통 앞에서는 한 자리나 하려고 굽신거리다가 이제 탄핵에 가니까 마지 못해서 보수가 지금 국민의힘 지지율을 민주당보다 역전시켜 주니까 적어도 생각지도 않은 일이 생겨갖고 마지 못해서 탄핵 반대를 형식적으로 외치지만은 실제로는 다음 대선 구도를 어떻게 할까, 개헌을 시켜서 어떻게 나눠 먹을까, 이런 데만 몰두하고 있다. 이 하나도 지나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안에서 탄핵에 찬성했던 그 열두 명도 쫓아내지 못하고 있잖아요. 오히려요, 탄핵에 찬성한 것들이 언론에 더 많이 인터뷰를 하고 더 소신 있게 떠들고, 탄핵에 반대하는 사람들은요, 몇 사람 외에는 소리가 쑥 들어갔어요. 그래서 번번이 느끼지만 보수 기득권 정당인 국민의힘 저당은 또 당명을 바꿔가면서 내려온 저당의 뿌리는 솔직히 말하면 보수 서민들을 대변하는 정당이 아니다. 다만 권력에만 집착하고 돈 벌기에만 집착하고 자신의 상류층 지위를 유지시키기에만 집착하는 집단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아스팔트 보수에서도 순수성이 좀 있어야 되죠. 제가 원탁회의를 제안했는데요. 그 원탁회의를 대해서 철저하게 다 개무시했죠. 뭔 개소리 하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유튜브 하나도 전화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하는 거죠. 황장수가 뭐 하겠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앞으로도 하지 않겠다는데 나한테 연락 오지 않더라도 내가 처음에 이 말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한다 하면 우습게 여길 거다. 나는 변방의 작은 응? 곳이다. 거대하게 한국 보수를 이끌고 있는 집단에서 내 말을 받아서 그걸 좀 해라 이랬죠. 그런데 그런 데 대한 응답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다 알면서 안 했죠. 모르지 않았다고 봅니다. 얼마 전에 전광훈 목사가 제가 그렇게 말한 부분이 좀 걸렸는지 전한길 강사를 자기 집회에 와서 연설 좀 하라니까 전한길 강사가 둘 다 법적인 문제가 있는데 같이 하면 이상하다고 거절했죠. 이게 지금 딱 현실이에요. 아무 사심이 없다면 무조건 같이 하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이게 무슨 영업입니까? 모르겠어요. 영업인 사람도 있는지요. 중국인 구십구, 그게 뭐 캡틴 아메리카라는 안병희라는 자가 이야기했다. 뭐 이렇게 이제 지 스스로가 케이비에스에 인터뷰를 했어요. 자, 그걸 보도했던 허모 기자하고 스카이데일리에 안병희는 지금 출국 정지됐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중국인 구십구는 뜸을 들여가면서 대선 본선 국면에 본격적으로 처리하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슬슬 밀어두고 있었는데 이게 보수가 얼마나 허접한가를 입증하는 자료로 쓸라 했을 거예요. 그래서 중도가 보수에 만정이 떨어져서 나가는데 써먹으려 했는데 캡틴 아메리카라는 애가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요 근래 보면 중국 대사관 앞에 들어가고 인권위 앞에서 뭐 인원 통제하고 이러면서 이제 경찰에 불구속 체포가 되니까 쫄았나 봐요. 그러니까 얘가 자기가 지금 스카이데일리에 제보를 한 장본인이다 말했어요. 물론 스카이데일리는 그 사람 말도 들었지만 딴 사람 말도 들었다 뭐 이렇게 제보원이 복수다 했는데요. 아니, 미군 쪽에 관련자로부터 출처라 했는데 그럼 미군 쪽이 복수입니까? 안병희라는 애가 미군입니까? 내가 봤을 때 얘가 뭐 지가 지금도 씨아이에이에 있다가 정권이 바뀌면서 그만뒀다 어쩌다 하고 지금도 미국에 무슨 미군 경력이 맞다. 지금 내가 봤을 때 얘는요 그냥 허접한 리플리 증후군에 걸린 사기꾼이에요. 거짓말이 한두 개가 아니라 지가 무슨 안중근 자손이니 진짜 미군한테 뻥 까다가 들켜가지고 또 잠수 타고 이런 경력이 한두 개가 아니고 전과도 있다잖아요. 어느 미국의 블랙 요원이요 지금 한국에 어디 뭐 조그만 당으로 한국의 대한애국당인가로 강남에 무슨 구의원 선거를 나갑니까? 미국의 블랙 요원은 신원검사를 안 합니까? 그래서 쟤는 그냥 허접한 사기꾼이에요. 허언에 차 있는. 근데 이제 이런 이야기 내가 이거 이제 드러났으니까 이제는 이기에 대한 희망을 거두라니까 이제 또 말을 해요. 더 지켜봅시다. 내가 처음에 이 문제를 일월 중순쯤 지적하니까 뭐라 했어요? 나서지 마라. 잘난 척 안에 까불고 있네. 네가 뭘 아나. 그러면서 그냥 지켜보지. 네? 왜 설치나. 지금 이 지경이 됐는데도 지켜보지 하면서 또 하는 말이 있어요. 걔는요 일월 이십일 이후에 가담했는데 스카이데일리는 뭐 일월 십육일 날 보도했고 그 전부터 그렇게 제보하던 사람이 따로 있다. 자, 이거 어떻게 스토리가 시작되었습니까? 선관위가 뒤지고 나니까 시사인이라는 데서 그 좌파지요. 그 연수원에 예? 연수생이 한 구십 명이 감금돼 있었다. 그 감금도 아니에요. 선관위가 수원 연수원에 들어가지도 않았다는데 뭔 감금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군사 전문 보수 유튜버 하나가 중국인 해커라고 변질시켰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다른 유튜버가 중국인 해커들이 미군 특수부대하고 이렇게 해서 체포되었다까지 갔죠. 이제 그 다음에 등장한 게 캡틴 아메리카 안병이란 얘예요. 그래서 이거는 처음부터 하나의 원작자가 있었던 게 아니라 시사인에서 구십 명이 감금되어 있었다고 좌파니까 계엄군에 뻥을 쳤어요. 감금이 아니죠. 연수생이 실제 백십 명인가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갖다가 누가 또 중국인 해커라고 했고 선관위에서 교육시키고 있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중국인 해커들이 체포되어서 이송되었다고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들어가면서 세부적인 이야기들, 디테일한 이야기들을 갖다가 씹어리니까 그걸 또 받아 적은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다른 뭐 특별한 제보자 스카이데일리가 하는 개소리예요. 내가 원래 내기를 걸 때는 응하지 말아야 돼요. 내가 이거 처음에 생겼을 때 뭐라, 내 모가지 건다 하지 않았어요? 십억 걸고 이 판에서 사라지겠다고 하지 않았어요? 내가 그쯤 이야기할 때는 이거는 너무나 허접한 사기극이었다. 근데 시청자들이 이런 일을 받아들일 때 좀 지식이나 상식이 있다면 이 말에 들어있는 허점들, 어떻게 바이든 정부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십이월 삼일 트럼프가 군인을 움직일 수 있습니까? 미국 사회 시스템이 그렇게 돌아갑니까? 블랙 옵스라는 요원들은 블랙 옵스가 실종이 되면요, 반드시 찾아서요 처리합니다. 왜? 많은 걸 알고 있고 많은 이런 저격이라든지 살해를 한 사람이 실종되면요, 끝까지 추적해서 잡아요. 한국에서 숨어 있었다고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것뿐만 아니라 미국 국방정보부가 뭐 했다? 미군이 부정하고 중국 정부도 부정하고 한국 군도 부정했는데 이걸 계속 끌고 왔어요. 그런데 무협지도 아니고 이 수준이 무협지 쓰는 작가 수준도 안 되는 그야말로 애들 만화 수준인데 이거를 갖다가 아직도 지켜보자. 자, 계엄 다음 다음날 내가요, 부정선거 이거 그때 대부분 윤통이 부정선거에 대한 정보를 선관위 뒤져서 확보했다. 그래서 부정선거 플랜 B가 있다. 지켜봐라고 나한테 또 엄청나게 퍼부었어요.
내가 부정선거 이게 이 판을 바꾸지 못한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도요, 지금 윤통이 지금 탄핵이 될 시점이 거의 다가오는데 이 부정선거가 윤통한테 도움이 됐습니까? 마이너스가 됐습니까? 국회에서요, 윤통 변호인이 뭐 스칼리 데일리 같은 걸 언급하면서 중국인 구십구 이야기할 때 윤통 표정을 안 봤습니까? 그럼 미군이 계엄하에서 한국에 들어왔는데 윤통이 이걸 몰랐단 말입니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식으로만 바라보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아직도 이제 한 절반쯤 믿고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믿었고. 그래서 이게 보수의 수준이다. 저는 이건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하고 연결된 게 뭡니까? 트럼프가 구원할 거다. 지난번에 전부 트럼프 대자하고 보수에서 많이 그랬잖아요. 트럼프 대가 지금 한국에 작살났잖아요. 오늘 아침 신문 안 봤습니까? 사월 이일 날부터 한국의 반도체하고 자동차는 죽어버리게 생겼어요. 철강하고 알루미늄 벌써 얻어맞았고요. 자, 캐슬린 스티븐슨 전 주미대사가 트럼프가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 젤렌스키를 패싱시키듯이 지금 북한하고에 대하여서 한국을 패싱시킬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라가 트럼프 때문에 죽게 생겼는데 트럼프가 윤통과 더불어서 부정선거를 같이 조사하고 윤통을 갖다가 위기에서 끌어낼 거다. 윤통이 탄핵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트럼프는 언제 구원의 손을 내밉니까? 그래서 이런 음모론이요, 보수한테 너무나 많이 돌아다니고, 이걸 갖다가 엠비씨가요, 피디 수첩에서 보수의 수준을 갖다가 아주 그냥 조롱하고 있었어요. 자, 저는 보수 애국 시민에게 부탁합니다. 희망회로나 주술은 없습니다. 희망회로를 돌리다가 이제 주술이 됐어요. 중국인 구십구가 무속이 돼버렸어요. 세상에 그런 건 없습니다. 우리의 순수한 열정과 신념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싸워서 저도 미래가 있지. 이렇게요, 주술에 기대고 음모론에 기대고 이렇게 하면요, 솔직히 말하면 보수는 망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재명이가 원탁회의를 하고 있어요. 제가 제안을 했는데, 그래서 이 군소 야당 다섯 개 불러가 원탁회의하고 이준석이 개혁신당도 들어오라 합니다. 이재명이가 지금 중도 보수라고 합니다. 참 기가 찬 현실입니다.